안녕하세요, 여러분. R기반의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 기초 십 주차 이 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는 dataset에서 일부 데이터를 추출하는 방법과 파이프 연산자를 학습합니다. 파이프 연산자는 정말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그 개념과 원리를 이해하고 활용법을 익힐 수 있도록 수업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행으로 추출하는 방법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에프뉴에 들어가져 있는 데이터들 중에서 quality에서 good하고 bad로 이렇게 구별을 하는 파생 변수를 만들어 두었었죠. 그 데이터 중에서 bad는 제외하고 good만 추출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한 경우에 그 good에 해당이 되어지는 모든 행을 내가 필터링 추출하고 싶다라고 하는 의미거든요. 그럴 때 사용이 되어지는 게 바로 필터라고 하는 함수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dplyr에서 나오는 함수를 적용하기 때문에 디에프뉴에서 우리는 파이프 연산자를 이용을 해서 어, 입력값을 디에프뉴로 받았고요. 그 안에서 quality 변수가 good인 녀석만 필터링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일부분을 이렇게 출력을 시켜서 살펴보면은 여기에 quality 부분에 bad가 섞여 있는 녀석이 없이 good에 해당이 되어지는 것만 추출이 되었구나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반대로 quality가 어, bad인 녀석들만 추출하겠다라고 하면 필터에다가 이렇게 equal 넣어서 bad를 넣어가지고 출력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quality 부분이 모두 bad로 출력이 되어지는 이런 결과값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정한 형태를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그 안에 들어가는 조건만 바꿔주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게 이제 감이 오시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good이 아닌 경우, 결국에는 앞쪽에서 살펴보았던 요거하고 같은 것이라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특정한 것이 아닌 것만 추출하는 경우들이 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한 경우에는 논리연산자 같지 않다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그렇게 하고 여기 필터라고 하는 녀석이 같은 방법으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good과 bad밖에 없었기 때문에 good이 아닌 녀석은 모두 bad로 출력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수치 데이터에 대한 어떤 특정한 조건을 기준으로 해서 행을 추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서는 특정한 항목과 같으냐 그렇지 않냐라고 하는 걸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냐 같지 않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수치 데이터를 나타내고 특정한 범위를 기준으로 행을 추출해야 되기 때문에 각각 초과, 이상, 이하, 미만과 같은 조건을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중에서 이상에 해당이 되어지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필터를 적용해서 with sum이 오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해당이 되어지는 것만 필터링 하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with sum의 결과값을 확인해 보면 오 이상인 녀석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를 좀 살펴볼까요? with sum이 작은 경우, 사 미만인 경우만 내가 살펴보도록 하겠다. 우리가 머릿속으로는 이렇게 정리를 하죠. 아, 특정한 값이 사 미만인 경우, 매출액이 뭐 백억 이상인 경우 이렇게 머리로 정리를 하는 거고 프로그램한테 그것을 알려주려고 하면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with sum이 사 미만인 경우에 해당이 되어진 행만 구하겠다. 그래서 여기서는 with sum이 이렇게 사보다 작은 값들로만 구성이 되어진 결과를 내보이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서는 조금 조건이 복잡해졌네요. 그래서 사이즈가 L이면서 그다음에 with sum이 육 이상인 경우만 내가 추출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large인 녀석이 모두 다 육 이상인 경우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large인 경우이면서 그 다음에 육보다 이상인 경우, 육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우리가 and를 쓰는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적용이 되어진다라고 했었죠? 두 개가 모두 만족하는 것만 필터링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결과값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면 with sum의 값이 육보다 큰 녀석들만 있고요. 그다음에 large 값인 녀석들만 이렇게 추출이 되어짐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and라고 하는 녀석을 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조건을 결합을 시키면 모두 만족하는 결과값들만 추출이 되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사이즈가 large이면서 with mean이 삼 이상인 경우입니다. 앞쪽에서 우리가 살펴본 경우하고 비슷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large와 같고 그리고 동시에 만족하는 녀석인데 mean의 값이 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추출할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사이즈가 large 녀석들만 추출이 되어져 있고 width의 mean인 녀석들이 삼보다 크거나 같은 녀석들로만 추출이 되었구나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꽃잎의 길이가 삼 점 오 이상이거나 꽃받침의 길이가 삼 점 오 이상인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sepal의 width 값이 여기 삼 점 오 이상이거나 그리고 petal의 width 값이 삼 점 오 이상인 경우를 이제 우리가 걸러내도록 할 건데 여기서 이거나가 붙었다라고 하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고 두 개 다 만족해도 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or 연산자에 해당이 되어지는 요 파이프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이게 or 연산자였었죠. 그래서 그 결과값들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면 여기 width의 값은 삼 점 오 이상인 녀석들이 있는데 앞쪽에서 and를 썼을 경우에는 모두 만족하는 경우만 추출이 됐었는데 여기는 어, petal width 값이 영 점 이나 여기 영 점 사인 경우도 추출이 되었단 말이에요. 결국은 여기에서는 sepal width의 값이 삼 점 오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것은 만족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과값으로 추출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or 값을 or 연산자를 쓴 경우에는 둘 중에 적어도 하나만 만족하면 추출이 되어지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머리로 생각한 정리되어진 내용이 어떠한 연산자를 적용을 시켜주어야 되느냐가 매우 중요한 결과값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도 이 두 개의 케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두 개 이상, 그죠? 세 개 이상의 조건을 적용하는 방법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여기에서는 클래스를 우리가 아까 전에 일에서부터 오까지 숫자로 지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클래스에서 이하고 사는 제외하고 일, 삼, 오 클래스에 해당이 되어지는 경우의 데이터만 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클래스가 일이거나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기 때문에 삼이거나 혹은 오인 경우를 우리가 필터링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만족하거나 요것만 만족하거나 요것만 만족하는 경우를 모두 다 추출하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는 이렇게 오 클래스인 경우만 보여주고 있지만 밑에 데이터들을 살펴보면 삼인 클래스도 있고 일인 클래스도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예를 들어서 클래스가 일이거나 삼이거나 오인 경우에 해당이 되어지는 경우를 여기 or를 쓰지 않고 and를 썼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까요? 혹시 예측하신 분 계신가요? 이렇게 and로 엮어 주었을 때는 결과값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자, 모두를 만족해야 되는데 클래스가 일이면서 혹은 삼이면서 오인 모든 클래스에 해당이 되어지는 건 하나도 없죠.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하나의 데이터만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구성을 했거든요. 파생 변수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nd를 쓰게 되면 결국 필터링 되어지는 데이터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연산자를 어떤 것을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값이 매우 달라질 수 있다. 적절한 것을 잘 선별해서 쓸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일, 삼, 오에 해당이 되어지는 경우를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우리가 적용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그때 사용이 되어지는 게 여기 포함 관계를 나타내는 요 in 연산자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거든요. 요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요 연산자는 한 벡터의 요소가 다른 벡터에 속해져 있는지를 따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클래스에 들어가져 있는 데이터들이 일이나 삼이나 오에 포함되어 있니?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연산자가 바로 in 연산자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의 그 항목값을 가지고 필터링을 해야 되는 경우는 or 연산자를 써가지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in을 쓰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가 실은 더 일반적이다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예를 들면은 일서부터 십까지 중에서 홀수를 다 구별을 해내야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class equal equal하고 칠도 들어갈 거고 or하고 class equal equal하고 구도 들어가게 될 거란 말이죠. 굉장히 길어져요. 그죠? 구문도 길어지고 읽어내기도 해독하기도 어렵고. 그런데 여기 요 구문에서는 컴마 찍고 칠, 구만 이제 조금 더 추가를 해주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잘 적합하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추출해서 그것을 새 변수에 할당하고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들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앞쪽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클래스가 일삼오인 경우에 클래스 일삼오라고 하는 변수에 넣어줄 수 있도록 했고요. 그렇게 추출이 되어진 데이터들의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이렇게 mean의 값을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했어요. 결국 이렇게 된 경우는 클래스 일삼오에 해당이 되어지는 값들에 대한 mean의 값만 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변수를 활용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사이즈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해서 여기 small, medium, large로 우리가 꽃받침에 대한 어떤 사이즈를 구별을 했다라고 했을 때 그 해당이 되어지는 값들만 여기 small, medium, 그다음에 large라고 하는 그런 변수에다가 넣어주고 그 값들만 이용해서 각각 사이즈별로 우리가 어, sepal length에 대한 mean의 값을 구할 수 있게 그렇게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사용을 했던 방법들은 보통은 이렇게 변수에 넣어주는 부분이 없는 경우에는 화면에 표시해주는 것까지만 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어, 우리가 특정하게 필터링한 결과값을 변수에 넣어서 그 변수를 이용을 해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경우는 출력만으로 끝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할당하는 그 할당 연산자와 변수를 써서 변수에 넣어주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보통 그렇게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저는 보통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에스라고 하는 걸 써서 이렇게 출력하는 방식을 쓰거든요. 여러분들 적절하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어, 특정한 조건에 맞는 데이터들을 행 단위로 추출하는 방법들을 살펴보았었거든요. 그때 사용을 했던 것이 바로 필터 함수였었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 어, 다음으로는 열로 우리가 데이터를 필터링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필요한 변수만 일부분을 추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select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한다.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df new라고 하는 데이터에서 select size 이렇게 해주잖아요. 사이즈라고 하는 변수만 어, 가져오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이즈에 해당이 되어지는 거는 일차원 벡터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small, medium, large가 들어가져 있는 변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출력을 해보면 사이즈 값만 이렇게 출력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클래스만 내가 추출하고 싶다. 그러면 select에 여기 클래스를 넣어가 추출하면 클래스라고 하는 것만 이렇게 추출이 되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변수를 추출하고자 하는 경우는 아주 간단해요. 컴마로 구별을 해서 그 데이터 프레임에 들어가져 있는 변수의 이름을 나열을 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select에 사이즈 컴마 여기 클래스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사이즈하고 클래스가 이렇게 같이 추출이 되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사이즈와 클래스와 그 다음에 quality를 추출해 봤어요. 이렇게 추출이 잘 되어지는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클래스 변수만을 나는 빼고 나머지는 다 필요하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한 경우에는 여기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줄 수 있도록 해요. 그래서 select 변수에다가 클래스를 넣어주는데 마이너스를 붙임으로써 클래스만 빼고 나머지들은 다 추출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df new에다가 넣어주었고 그 값을 출력을 해보았더니 여기 클래스라고 하는 걸 찾아볼 수가 없구나. 요것을 통해서 클래스가 제외됐구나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복합적으로 좀 사용을 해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동안에 배웠던 필터하고 select를 한꺼번에 사용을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이때 중요하게 사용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여기 파이프 연산자구나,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해결할 것은 무엇이냐면 quality가 good인 행만 먼저 추출을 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타입과 사이즈, 클래스, quality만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디에프의 new가 어, 입력값으로 들어가게 되고 요거 중에서 quality가 good인 녀석만 나는 남겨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는 모든 변수들이 추출이 되어지고 행 단위로 추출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good인 녀석만 쭉 이제 추출이 되어진 상태에서 어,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디에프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good인 녀석만 우리가 추출했으니까 행 단위로 추출했으니까 변수의 개수는 변함이 없겠죠. 너비는 같고 이렇게 행의 개수는 좀 줄었겠죠. bad가 빠졌으니까. 이런 상태에서 요 녀석의 입력값으로는 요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요게 들어가고 요 녀석들 중에서 타입과 사이즈, 클래스만 남겨줄 수 있도록 하니까 타입에 해당이 되어지는 거, 뭐 사이즈, 클래스에 해당이 되어지는 요 세 개만 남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 파이프 연산자를 수행하고 난 후에는 열로도 축소가 되어진 형태의 결과값만 남게 되는 거죠. 요럴 때 사용이 되어지는 게 파이프 연산자의 유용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 결과값을 우리가 찍어본 것이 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타입과 사이즈, 클래스에 해당이 되어지는 것만 우리가 데이터를 살펴보는데 얘네들은 모두 다 어디에 속해져 있는 거예요? quality가 good인 녀석들이다. 그죠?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행 추출을 위한 필터 함수, 열 추출을 위한 select 함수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원활한 데이터 조작과 분석을 위한 연산자인 파이프와 in 연산자의 강력한 기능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각 기능들을 복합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학습 내용을 충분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